우리 여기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잘 건강하게 살자고요.
백 세까지 어떻게 살아?
언니, 언니 백 세까지 여기 지팡이 짚고 와.
징그러워.
알았죠?
너무 오래 살면 징그러워.
아이, 일단은 그래도 건강하게, 건강 백 세로 갑시다. 알았죠? 병원 입원하지 마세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라이언 씨. <laughs> 자, 갑시다. 둘, 셋, 넷. 셋, 넷. 하나, 이게, 이거는 트로트예요. 쿵짝, 쿵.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 트로트. 여기. 이게 네 개잖아, 지금요. 하나, 둘, 셋, 넷. 이거라고. 그렇죠. 이십구 팔 비트가 아니고 사 비트예요. 저기 네 개만 있잖아요. 그래서 사 비트고, 자, 뒤에는 한, 둘, 셋, 넷. 그 다음에 짜잔, 짜잔. 응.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셋, 넷, 한, 둘. 짜잔, 짜잔. 쿵, 따따, 쿵, 따, 따. 셋, 넷. 쿵, 따따, 쿵, 따, 따. 자, 여기는 쿵, 따따, 쿵, 따예요. 두 번. 쿵, 따따, 쿵, 따. 자, 여기는 지금 쿵, 따따, 쿵, 따. 이건 노트 노트. 자, 여기 앞에 다시 한번. 셋, 한, 둘. 짜잔, 짜잔. 쿵, 따따, 쿵, 따, 따. 여기는 잡아야지. 하나 있으니까. 쉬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만 있잖아. 악보가 없잖아, 지금. 한, 둘, 셋, 넷. 쉬어야지. 한, 둘, 셋, 넷. 쉬고. 자. 한, 둘. 짜잔, 짜잔. 짜잔, 짜잔. 두 개씩이니까 나간다고. 거기까지 가야지. 자, 한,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쿵, 따따, 쿵, 타, 타. 쿵, 따따, 쿵, 타, 한, 둘, 셋, 넷, 쿵, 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쿵, 따따, 쿵. 하나, 하나 더. 마지막. 쿵, 따. 그렇지. 이렇게 가요. 자, 가, 가요. 셋, 넷, 쿵, 따따, 쿵, 따. 자, 여기는 쿵, 따, 따, 따. 그렇지. 쿵, 따따, 쿵, 따. 하나, 둘. 쿵, 따따, 쿵, 따. 하나, 둘, 셋, 쿵, 따따, 쿵, 따. 그 다음에 하나, 둘, 쿵, 따, 쿵, 따, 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쿵, 따따, 쿵, 따. 하나, 둘, 따, 쿵. 셋, 넷, 하나, 둘.
쿵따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쿵따 쿵따 하나, 둘. 하나, 둘. 한, 둘. 하나 불러봐.
무슨 노래?
현철 노래. 아니요. 자, 오늘 이 노래가 제일 쉬운 거. 저기 저별과 같이, 아, 현철, 현철 씨가 지금 하늘나라로 갔으니까 좋은 곳에서 행복하게 잘 지내라고 이거 연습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갑시다. 그 연습은 그 두 가지만 연습하면 돼요. 우리 가르쳐서 한 두 가지만 연습하면 돼. 다른 건 없어. 잘해. 언니는 다 짬밥 있다고 잘해요. 둘, 셋, 넷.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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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빨라, 천천히. 쿵, 따, 쿵, 따. 따, 쿵, 따, 쿵, 따. 하나, 둘.
뒤를 많이 당기세요. 뒤 많이 됐어. 어깨까지 뒤를. 한, 둘, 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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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하나, 둘, 짠, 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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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둘, 셋, 넷, 쿵, 따, 쿵, 따, 짠. 쿵, 따, 쿵, 따, 짠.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짠, 짜잔, 짠, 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